빈이네 메이킹이에요. 뭐 예쁜 거 없나 보러 아빠고 와봤어요. 요즘 인기가 많아지는 먼작귀 코너가 있더라고요. 뭔가 작고 귀여운 것들, 먼작귀, 오메야, 뭐야? 먼작귀 캐릭터를 손에 쥐고 다니면 넘넘 행복할 것 같아요. 혹시 보셨어요? 지금 고른 이거 반짝였어요. 이건 분명 치이카와. 전 저희 대단한 촉을 믿어요. 예쁘게 펼쳐지게 던져야지. 아냐 아냐. 더 예쁘게 펼쳐져야 해. 힘 조절 실패. 자, 다음 던져주세요. 아냐 아냐, 오버했어. 다시. 오, 이거면 된 듯 싶은데 뭔가 아직 이후로 여덟 번 더 던졌어요. 히히, 안녕하세요. 뭔 일 있었나요? 제가 가져온 이것들 먼작귀 그립톡이에요. 요즘 먼작귀 만화에 아주 그냥 푸우우 빠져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봤어요. 귀여워 귀여워. 치이카와 귀여워 귀여워. 먼작귀 캐릭터들이 되게 많아 보여요. 왠지 나올 것 같은 캐릭터를 하나 골라볼게요. 하치와레 너로 정했다. 그것도 딱 이 표정. 자, 어서 까볼게요. 원하는 거 나와종 나와종. 추우. 짠짠짜라짠. 꺼내주세요. 기억을 되돌리는 중. 으악! 진심 진심 너무너무 놀랐어요. 제가 찍은 하치와레 이 표정이 딱 채널명을 빈이네 점집으로 바꿔야 하는 건가? 이렇게 맞추니깐 로또라도 된 기분이에요. 그렇지만 로또 되고 난 기분은 잘 모르긴 해요. 이건 뭐임? 딸기 스퀴시인가? 이것은 딸기 젤리인가? 껌인가? 입안에 던지기.
냠냠.
향이 강한 딸기즙이 가득 들어가 있는 그런 젤리예요.
냠냠냠냠.
자, 다음 그립톡 먼작귀님 오세요. 설마 이번에는 맞겠어? 하고 골라봤어요. 이십분의 일의 확률을 그것도 두 번 연속으로 맞춘다면 그건 진짜 점쟁이 되라는 거죠 뭐. 이번엔 너로 정했다. 선글라스 낀 우사기. 이번에도 나오는 건가? 촤! 나오시오. 엄마야, 꺄! 이번에도 또또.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주작 아니에요. 진짜 진짜. 저도 정말 믿기지 않는 상황이에요. 우와! 이번에도 딸기. 정말 세 번째로 맞추면 저 채널명 바꿀 거예요. 신중 모드. 이번엔 치이카와 나와줘야죠. 그것도 이 표정이요. 쭈. 어? 어? 저의 운은 거기까지였던 걸로요. 귀여운 쿠리만주예요. 쿠리만주는 표정이 딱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고추인가? 망고인가? 망고인가 보다. 그것도 애플망고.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얼른 입으로 음냐음냐.
냠냠.
딸기가 더 맛있는 듯해요. 마지막 하나가 남아있어요.
마지막이니깐 꼭 맞춰줘. 제 운이 아직 조금 남아있을지 몰라요. 다시 한번 치이카와 흐뭇한 표정으로 도전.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이걸로 바꿀게요. 절 바라보는 이 표정이 절실해 보였어요. 촤! 나와라. 에잇, 뭐야? 치이카와도 아닌. 그것도 하필 중복이라니. 아싸 딸기. 이렇게 네 개의 그립톡을 뽑았고요. 제가 원하고 원했던 치이카와는 없었다. 그렇다면 치이카와 그립톡을 만들어야겠죠. 치이카와 하치와레 우사기 이렇게 총 세 캐릭터의 그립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작귀 애니메이션에서 이건 진짜 인생샷이다 생각한 장면들을 따와서 만들어 보았어요. 작업하는 내내 흐뭇해했답니다. 여러분도 흐뭇해지길 바랄 뿐이에요. 치이카와 그립톡을 만드는데 필요한 준비물이에요. 아, 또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 자, 그럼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더보기의 링크에서 도안을 다운받아 프린트해주세요. 이 도안은 컬러 도안이고 총 여섯 개의 그립톡 도안이에요. 그리고 이 도안은 색칠 도안이에요. 저는 컬러 도안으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치이카와 잠들기 전 모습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도안은 무엇인가요? 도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실리콘 테이프에 자른 도안을 여분이 남게 붙여주세요. 대강 잘라주고요. 오에이치피 필름을 파도 물결치듯 등장시켜주세요. 기포가 안 생기도록 자로 밀면서 필름을 붙여주세요. 기포가 없어서 완전 기뻐요. 오에이치피 필름이 바닥을 향하도록 잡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면 필름이 깔끔하게 잘라져요. 껍질을 떼어주세요. 이번에도 필름을 자로 밀면서 붙여줍니다. 우와! 이번에도 기포가 없어요. 또 필름이 아래로 향하도록 잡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전 친구와 나눠 쓰려고 여섯 개 다 만들었어요. 제가 가질 거를 척척 박사님으로 골라보았어요. 그랬었는데 무시하고 이거로 할래요. 저건 친구들 거, 이거 내 거. 그립톡 위에 실리콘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립톡을 가운데에 붙이고 꾹꾹 눌러주세요. 폰에 원하는 부분에 꼭 눌러서 붙여주세요. 치이카와 그립톡 이렇게 만들어 보았어요. 넘넘 귀여워요, 치이카와. 헷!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